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스키장 소개는 비시즌에 제가 겨울 시즌에 스키를 타러 갔다 오느라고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비시즌에 다시 좀 편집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서 매번 이렇게 일주일 단위로 지난 시즌에 갔다 온 곳을 중심으로 해서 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벌써 23번째네요. 오늘은 시가고원입니다. 시가고겐이죠. 스키장 소개는 위치 소개하고요. 슬로프, 추천하는 코스, 그 다음에 실사, 그 다음에 기타 정보 이렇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가고겐 스키장이 한 곳이 아니고요. 어마어마하게 많죠. 시가고겐 스키장은 일본에서 최초로 생긴 곳입니다. 가장 빨리 생긴 곳이죠. 그러니까 이게 일본 위키에 있는 이야기인데 1913년도에 독일인이 온천에 와가지고 처음 스키 탄 게 시작을 했대요. 그 다음에 스키 클럽을 만들고 21년도에 최초의 스키장을 오픈한 거예요. 그 이후로 이제 두 번째 생긴 곳이 야마가타에 있는 자오 스키장이거든요. 여기는 1927년부터 본격적인 개발을 시작했어요. 지금까지도 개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새로운 리조트들이 주변에 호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고 있으니까 역사가 어마어마한 거죠. 100년이 넘어서 100년이. 어이구, 대단하네. 위치는요, 나가노 동쪽인데 약간 북쪽이에요. 나가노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동쪽으로 가서 약간 위쪽이죠. 이게 도로 사정이 좋으면은 1시간 정도 올라가는데 여기가 좀 애매해서 1시간 30분 정도 봐야 돼요. 나가노역은 도쿄에서 신칸센 타면은 도쿄 이 정도 거리인데 이게 1시간 20분? 1시간 25분? 뭐 이런 식으로 신칸센이 다녀요. 그러니까 금방 가죠. 나리타라든지 하네다에서 내려가지고 우에노 가서 우에노에서 기차 타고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서 렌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다니시면 되는 거예요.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쪽 도야마라든지 이쪽에서 직항이 있긴 한데 요즘은 아직까지 직항이 안 생겨가지고 직항이 생기면 일로 이렇게 다녀요. 이것도 한 3시간 정도? 3시간 좀 넘게 걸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가나 저렇게 가나 비슷해요. 위치는 우리나라에서는 청주 정도 돼요. 청주. 대전에 있는 청주 있잖아요. 위도가 36.7도 정도 되니까 이게 시가고겐은 이게 동해에서 구름이 만들어져서 넘어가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산에 걸려가지고 눈을 뿌리는데 첫 번째 걸리는 여기가 묘코가 여기 있어요. 묘코에서 한 판 뿌리고요. 두 번째 넘어가서 여기가 한 2000m가 넘어가니까 이때 걸리는 곳이 여기 시가고겐이에요.
근데 묘코에서 한번 뿌렸기 때문에 여기서는 약간 습설이 발생시킬 수, 묘코는 이제 어마어마하게 쏟아지죠. 그러다 보니까 막 하루에 1m씩 넘게 한 어떤 날은 막 1.5m도 내리고 막 그래요. 하룻밤 사이에 묘코 같은 경우는. 근데 시가고겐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번 다 쏟아내고 넘어왔기 때문에 여기는 항상 아스피린 파우더야. <laughs> 그래서 밤 되잖아요. 밤에 거의 매일 눈 내린다고 보면 돼요. 많이 내리진 않아요. 보통 하루에 20cm, 30cm 많이 내리는 거네. 우리 식으로 보면 한 그 정도씩 내려가지고 그게 계속 쌓이는 거니까, 겨우 내내 쌓이는 거니까 적설량은 어마어마한 거죠. 천혜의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크기로 보면은요, 이게 이쪽에 있는 오쿠시가고겐부터 해서 요코테야마까지 이렇게 크게 보면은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area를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 좌측 세 곳은 이게 스키로 이동이 가능해요. 이거 쭉 이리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두 군데는 이게 이동이 가능할 수도 있는데 아예 안 된다고 봐야 돼. <laughs> 안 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건 이건 불가능해요. 이건 차를 타고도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가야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대중교통이 있어요. 버스 타고 이동할 수도 있는데 렌트를 해서 이동하는 게 가장 좋고요. 렌트카가 있는 경우 렌트카로 이동하는 게 가장 편하고, 버스 같은 경우는 여기 셔틀버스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니는 셔틀버스가 있어요. 셔틀버스 시간대가 1시간에 한 대 정도 그렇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가격이 있어요. 돈 내고 다니는 거 무료 아니고요. 그래서 이쪽이 한 이틀 정도, 최소 이틀 이상, 그 다음에 이쪽이 또 이틀 이상, 그렇게 되면 뭐 4일이잖아요. 4일. 최소 4일 정도 돼야 여기 지역을 다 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홈페이지에 공개되어져 있는 슬로프 맵인데요. 보면 요코테야마 쪽이 가장 높아요. 그리고 이제 중앙 area 여기가 좀 낮은 편이고 이쪽도 살짝 높은 편인데, 대부분의 경우 2300m 밑쪽이에요. 고산병이 2500 이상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게 고도에 의해서 힘들거나 그런 거는 거의 느낄 수가 없어요. 그냥 뭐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한번 올라와 있으면은 여기 베이스 자체가 이미 한 1600에서 1700 정도 되니까 다 이게 뭐 별반 차이를 못 느끼게 다닐 수 있어요. 다. 홈페이지에 있는 슬로프 맵을 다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게 리프트죠? 숫자, 리프트는 숫자로 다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리프트 숫자를 다 보시면서 차례차례 이거 타고 저거 타야지 하고 이렇게 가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이런 데서 내려서 이렇게 이동하는 이 거리가 만만치가 않고요. 올라가는 경우가 발생을 해. 그러니까 잘 보고 다니셔야 돼요. <laughs> 이게 딱 갔는데 여기서 내가 여기로 가야지 딱 봤는데 보니까 리프트가 저 위에 있어. 그럼 못 간다고 봐야죠. 그럼 다시 올라가 가지고 다시 거꾸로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하고요. 여기가 야마노에키예요. 여기가 이제 시가고엔 초입의 주차장이고, 여기서 시작한다고 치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일로 쭉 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쭉 해서 여기까지 가는 데만 2시간 정도 걸리고요. 2시간 넘어요. 그리고 오는 데는 3시간 넘게 봐야 돼요. 무슨 소리냐면은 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쉬기도 해야 되고, 요런 데 코스 좋은 데 있으면 또 한 번 더 타고 싶잖아요. 여기 아까 가는 데라는 소리는 리프트 타고 올라가서 내려가서 다음 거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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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기만 하는 거야. 타면서 와 좋다 여기 재밌다 이게 아니고요. 무조건 한 번만 가는 거예요. 그 소리는 뭐냐면요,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갔다가 오는 게 최소 4시간, 막 달려야 4시간이고요. 쉬면서 오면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걸린다는 소리거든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일본에서는 대부분의 스키장을 이용하실 때 땡스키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점심 먹고 한 2시쯤 또는 이제 최대 한 3시 전에는 마무리 하시는 게 정신 건강에 좋아요. 왜냐하면 여기 갔어. 벌써 3시야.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리프트 중간에 끊겨. 어떻게 해야 돼요? 못 넘어오는 거죠. 못 넘어요. 그럼 여기 베이스에서 들어가서 사람한테 부탁을 해서 택시 불러야 돼. 택시. 택시 불러서 이렇게 넘어오려면 길이 꼬불꼬불 이렇게 오니까 얼마겠어요? 최소 5만원, 10만원, 택시 오는 데까지 1시간 이상 기다려야 되고요. 낭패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2시 전에 끝내시는 게, 길어도 한 3시 정도 끝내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 화면에서 우측으로 보였던 이쪽이 요코테야마하고 시부토게하고 쿠마노유인데요. 사실은 이게 우측이면은 보통 동쪽 생각하는데 아니고 이게 남쪽이에요. 일본 애들은 지도를 동서남북을 편의적으로 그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대부분의 경우 우측이 동쪽이고, 그다음 위쪽이 북쪽이고 이렇게 그런 지도들을 많이 접해가지고 이 지도를 봤을 때 이거 뭐지 하고 굉장히 헷갈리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놔요. 속으면 안 돼. <laughs> 어쨌든 이게 남쪽 끝에 있는 곳인데요. 이게 요코테야마고 쿠마노유예요. 근데 여기가 시부토게라고, 이게 제가 판단하기에는 시가고겐에서 가장 좋은 곳이 아닌가 라고 생각되는데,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바람이 정면으로 봤는데 요 69번 리프트 있잖아요. 요게, 여기 70번이다. 70번. 70번 리프트가 바람이 불면 운행을 안 해, 이게. 그럼 여기에서 무슨 소리예요? 여기 왔는데 못 넘어가는 소리. 여기 차로 여기 베이스 못 올라가요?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겨울에는, 여름엔 올라가는데 겨울엔 못 올라가요. 여기 맛있는 빵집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 리프트가 끊길 수 있기 때문에 시가고겐 가셨을 때 보통 이제 4일이든 5일이든 스케줄 잡으시잖아요. 그 중에 내일 예보가 초속 한 3, 4m다, 4m, 5m 이하다. 그러면 오픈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러니까 그걸 확인하시고 출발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또 여기 쿠마노유 같은 경우는 여기도 또 풍광이 어마어마한 스키장이에요. 여기 코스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굉장히 재미가 있어요.
이게 여기는 사이즈가 휘팍보다 좀 큰 것 같아. 휘팍 정도 되나? 휘팍 정도 큰 것 같은데, 여기도 굉장히 다양하게 재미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딱 가서 가깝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고 가는데 못 가요, 못 가. 물론 이제 가려면 갈 수가 있는데 여기 길 찾기가 애매해. 이게 차도라서 길을 잊어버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차도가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잘못하면 일로 막 가. 그리고 또 이게 가더라도 이쪽으로 와야 되잖아요. 또 주차장이, 여기 주차장이 좀 애매해요. 주차장이 여기 슬로프 옆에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주차하면 주차하고 슬로프 in을 해서 여기서 탈 수가 있는데, 여기다 주차하면은 여기서 주차장에서 여기 이 슬로프까지 걸어 들어가야 돼. 근데 여기 쿠마노에 들어가는 곳이 이게 언덕이 있고요. 내려가고 올라가고 해야 돼요. 스키 들고, 매우 불편해. 매우 불편해. 그래서 이제 쿠마노유 바로 앞에 여기도 이제 숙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여기서 머무르면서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또 여기는 장점이지만 이런 데 다니는데 또 그게 또 불편해. 그게 뭐 다 애매하죠. <laughs> 이게 뭐 선택 문제고요. 그러니까 반대로 중앙 에리아 나오는데도 부담스러우니까 그거는 이제 의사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 주차해요. 여기, 요 옆에다가. 옆에다 주차하고 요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막 타요. 이렇게 타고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차를 이렇게 다시 또 여기 주차했던 거 찾아가지고 이렇게 가서 여기다 대 또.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쏙 들어가. 근데 여기 개울이 있어가지고 못 들어가요. 잘 들어가야 돼. 잘 들어가는 곳. 이것도 알려드릴 수가 없구나. <laughs> 요 사이로 이렇게 가는 길이 있어요. 있어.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추천 슬로프는요, 여기 오쿠시가고겐에 여기 어마어마한 곳이 있어요. 여기에요. 잠깐 영상 보시겠어요?
오호. 오. 제가 이번에 혼자 가가지고 여기 또 장비 준비를 안 하고 혼자 가가지고, 왜냐면은 여기 파우더를 그렇게 재밌게 딥 파우더를 탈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세미 파우더 정도 즐겨야겠다 하고 갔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안 하고 갔어. 그래서 못 들어갔어. 들어가도 상관은 없긴 한데, 지난번에, 그러니까 이거 전 투어에 왔을 때 여기서 굉장히 재미있고 굉장한 체력 소모를 많이 해가지고 안 들어갔어. 그런데 여기가 어마어마한 곳이에요. 어마어마한 곳. 여기서부터 해가지고요, 이쪽 다 들어갈 수 있어. 이쪽 다 들어갈 수 있어. 쫙, 이게 눈이 엄청 내리면요. 그래서 파우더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여기 이런 데 숙소가 있거든요. 이런 데 머무르면서 오쿠시가고겐 쪽에 숙소가 좋은 데 많이 있으니까 여기만 타는 거지, 여기만. 그러기엔 또 시가고겐이 너무 넓으니까 아깝긴 한데, 여기 또 어마어마하게 좋고요. 한 군데 더 추천을 드리면요, 바로 여기인데요. 영상 보시겠어요? 와.
바로 여기에요. 바로 여기. 이게 그 요코테야마 스키장이 이거고 쿠마노유는 이쪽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70번 타고 넘어가야 만나는 스키장이고요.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 있긴 한데 여기도 막 폐쇄되기도 한데 일로 넘어가면 이제 죽어요. 잘못하면은 여기 길이 없어. 일로 다녀야 돼, 일로. 근데 이게 다 보여요. 이렇게 딱 여기 정상에서 보면요. 여기 정상은 여기 약간 내려가서 여기가 정상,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요만치가 알펜시아 찰리부터 해가지고 델타 폭스트롯까지 이어지는 그곳 있잖아요. 그 정도 사이즈가 돼. 근데 이게 뻥 뚫려 있어. 그래서 다 다닐 수 있어. 다 다닐 수. 그리고 다 다녀도 상관이 없어요. 이거 area 뭐 줄쳐놓고 그런 거 없어요. 이 바깥쪽만 이렇게 줄이 쳐져 있어요. 안쪽으로만 다니면 돼. 아, 여기 최고예요. 최고. 정말 재미있는 세미 파우더를 즐길 수 있어. 이 무슨 의미냐면은 이게 바람 많이 불고 눈 많이 오면 여기 폐쇄된다고 그러잖아요. 폐쇄되고 다음날 눈이 많이 내려서 다음날 넘어가면 완전 완전 파우더를 아무도 안 탄 버진 파우더를 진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아, 여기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실사 크기인데요. 실사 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북쪽이라고 그랬잖아요. 실상은 이렇게 돼 있어요. 북쪽 요 지역부터 해서 요렇게 이 지역까지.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게 비발디, 여기가 비발디예요. 비발디인데 똑같은 이 규격이에요. 비발디가 여기 있는 거예요. 비발디가 여기 있는 거고, 비발디가 넘어가면은 비발디가 요만한 거예요. 이렇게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하면은 뭐 비발디가 몇 개라고 봐야 되는 거야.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큰 곳이에요. 어마어마하게 큰 데다가 이거 각각의 스키장이요, 주인이 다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각각 리프트권을 따로따로 끊어요. 그래서 아까 뭐 중앙 area 따로 끊고 여기 따로 끊고 따로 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통합권을 다 끊을 수도 있고, 그것도 이제 잘 판단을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오늘 중앙 area만 타겠다. 중앙 area 전체를 끊는 게 하루에 8,000엔이면은 중앙 area는 한 5,000엔 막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안 갈 것 같아. 그럼 안 끊어도 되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무조건 다 다니겠어. 그러면은 다 끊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 물론 1회권 끊는 거는 뭐 안 됩니다. 1회권 끊으면요, 뭐 두 개씩 까이고 하기 때문에 하루권을 끊는데 area별로 끊든지 아니면은 통합권을 끊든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접근성은요, 나가노역에서 제가 1시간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숙소가 굉장히 많으니까 여기서 또 여기 식당도 많고 하니까 여기서 주무시고 매일 왔다 갔다 해야지 또 할 수 있는데, 여기 시가고겐 초입이라고 하는 야마노에키는 이제 도로역이에요, 도로요. 근데 여기까지 올라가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 여기에 꼬불꼬불 올라가고 한 바퀴 돌고 막 그러는데, 여기가 눈 내리면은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매우 불편해. 물론 이제 예선을 바로바로 하기 때문에 넘어가는데 4WD에다가 스노우 타이어를 끼고 있으면은 별 무리 없어요. 굳이 체인을 안 감아도 그냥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넘어 들어가서 여기서 또 여기서 요코테야마가 여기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부담스럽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안에서 머무르는 게 좋죠. 숙소 같은 경우는요, 여기 이게 그 입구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야마노에키라고 여기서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꼬불꼬불해서 올라오면 올라와서 첫 번째 있는 이곳이에요. 여기에 숙소가, 전통 있는 숙소가 저렴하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리조트 앞에 있는 호텔들이 그래요. <laughs> 이거 잘 고르셔야 돼. 잘 고르셔. 잘 고르셔야 리뉴한 거 최근에 리뷰도 보시고, 요즘 리뷰 같은 거 해보시면은 다 번역돼서 나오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 그래서 여기 머무르실 수 있고요. 요런데 안쪽으로도 다 숙소가 있어요. 요런데 다 숙소가 있어요. 이게 다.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여기 다 숙소가 있으니까 다양한 호텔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선택의 폭이 <laughs> 굉장히 많고 빈 방이 많아. <laughs> 풀시즌이라고 해서 방이 없거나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 항상 쉽게 방을 얻을 수 있어요. 가격도 천차만별이고요. 그만큼 비싼 데는 엄청 비싸고요. 싼 데는 엄청 싸고요. 싼 만큼 이유가 있어요. 다. 비싼 데는 비싼 만큼 이유가 있고요. 대부분의 호텔들이 장비 렌탈이라든지 티켓 구매 같은 걸 대행하거든요. 그래서 스키장 앞쪽에 있는 스키하우스는, 대규모 스키하우스는 찾기가 어려워요. 물론 이제 시가고엔 입구에 여기가 야마노에키인데 이게 자동차 도로역이에요. 자동차 도로역이고 여기가 렌탈하우스도 있고 식당도 있고 아주 편의시설이 좋아요. 주차장도 넓고요. 여기서 주차하고 여기서 내려가서 이쪽에서 리프트를 타고 곤도라가 있어요. 곤도라 타고 내려가면 여기서부터 슬로프를 만나요. 그럼 여기서부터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그래서 중앙 area 같은 경우는 여기 주차를 하고 여기서 시작을 해서 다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로 여기를 이용하는 편이에요. 또 식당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이런 호텔들 있잖아요. 호텔에 대부분 식당이 있어.
그리고 호텔 앞에 또 곤돌라 탑승장 앞에 식당이 많이 있는데, 문제는 주말 같은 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불편할 수도 있고, 주중 같은 경우는요 오픈하지 않은 곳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확인하셔가지고, 이게 너무 넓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와도 이게 이용객이 적은 거야. 그러니까 안 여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먹어야지 하고 갔는데 잘못하면 <laughs> 문을 안 열어가지고 다시 이동해야 되는 그런 낭패를 볼 수가 있으니까요. 오픈 시간 등 이런 거 메뉴 같은 거 미리 보고 가시면 좋아요. 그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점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니까 이게 너무 넓잖아요. 진짜 넓어요. 진짜 넓은 데다가 이게 슬로프들이 워낙 복잡하고 다양해요. 무슨 소리냐면은 길을 잊어버려, 길을. 복잡하고 다양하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여기서 갑자기 중급에서 갑자기 최상급이 나와버려. 그러다 보니까 초중급이라든지 이런 분들하고 같이 다니다 보면은 이거 못 내려가는데 어떡하지? 라고 그런 경우를 당할 수가 있어. 그러다 보면은 또 길을 좀 찾아서 내려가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또 다시 또 리프트 타야 되고, 그러면 왔다 갔다 하는 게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특히나 눈도 많이 내린다고 그랬잖아요. 화이트아웃일 때 눈 많이 내려서 화이트아웃 되면은요, 조난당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게 왔다 갔다 이게 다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표시라든지 또 여기 안내하는 분들도 꽤 많이 있고, 리프트 밑에 내려가면 다 알려주니까. 근데 개고생할 수 있어. <laughs> 당연히 그렇죠. 이게 다시 또 올라가서 또 들고 올라가고 막 그래야 돼요. 우리는 슬로프 다 연결되지만 얘네는 걸어서 이동해야 되는 슬로프들이 꽤 있으니까 그게 매우 불편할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또 숙소 들어가서 주무시잖아요. 숙소 들어가면 숙소에서 나오잖아요. 나오면 바로 슬로프란 말이에요. 무슨 소리냐면은 슬로프 숙소에서 나오면은 아무것도 없다는 소리예요. <laughs> 숙소 들어가서 저녁 먹고 나서 숙소 나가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스키에 집중할 수 있는 단점이 있죠. 장점은요, 정말 재밌어요. 정말 재밌어요. 워낙 다양한 슬로프가 많이 있고요. 또 눈이 계속 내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 파우더를 맨날 맨날 만날 수 있어요. 아주 아주 정말 즐거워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투어를 가면은 하루에 한 곳 스키장 다니고 다음 이동하고 다음 이동하고 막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스키장이 워낙 이게 하나씩이니까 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최소 3일, 적어도 4일 정도는 다녀야, 이야, 여기 슬로프가 이런 곳이 있고 이렇구나, 시카고겐이 라고 알 수 있고요. 충분히 즐기려면은요, 3일 정도를 타시면서 막 다니시고, 그 다음에 하루 정도 쉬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한 3일 정도를 아, 이거 재밌는 곳을 여기서 타야지 하고 즐기시면은 이곳의 매력을 만끽하실 수 있어요. 많은 한국인 스키어들이 이곳을 버킷리스트로 가지고 있어요. 시가고겐은요, 정말 일본에서 반드시 가봐야 되는 일본 최고의 스키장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거 여러 명이 아니면 혼자 가셔도 되고요. 렌트해가지고 돌아다니시면서 하셔도 좋고요. 스키 여행사가 이 패키지를 워낙 다양하게 많이 팔고 있어. 그러니까 선택한 곳도 많죠. 그러니까 스키 여행사를 이용하셔가지고 가셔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은 혼자 가더라도 여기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할 이유가 없거든요. 이렇게 아름다운 풍광과 엄청난 눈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가고겐에 방문하셔가지고요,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질문하실 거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면요, 되는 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 구독.